안녕하세요. Kim Hwa Hyun의 민법 하루 한 문제 시간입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근저당 설명 옳은 거죠? 기역 채무자 아닌 제삼자도 근저당 설정할 수 있죠. 이 삼자를 물상보증인이라고 부르죠. 물상보증인 가능합니다. 니은 피담보채무 확정 전이라 채무나 채무자 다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디귿 근저당권에 의해 담보될 채권 최고액에 채무이자도 다 포함되죠. 정답은 삼 번입니다. 계약법이죠. 계약 설명 옳은 겁니다. 매매는 낙성계약이죠. 도급은 쌍무계약이고 교환도 유상계약입니다. 증여는 불요식이고 오 번이 정답이죠. 매임대차 유상계약입니다. 네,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